예능퀸 박나래가 단 일주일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.
갑질 의혹부터 불법 의료 행위까지 터져버렸습니다.
결국 오늘 그녀는 활동 중단을 공식 선언했습니다. 긴 무명 생활 끝에 대한민국 대표 예능인이 되었죠. 2019년에는 연예대상을 받으며 정점을 찍었습니다.
하지만 전 매니저들이 1억 원 가압류를 신청했습니다.
그들은 그녀가 자신들을 하녀처럼 부렸다고 폭로했죠. 심지어 술잔을 던져 상해를 입혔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.
개인 심부름 비용도 제대로 정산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.
소속사는 공갈 혐의로 전 매니저들을 맞고소했습니다.
그런데 더 큰 폭탄, 주사이모 의혹이 터졌습니다. 오피스텔과 차량에서 불법 링거를 맞았다는 것입니다.
처방전 없이 항우울제를 받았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
전 남자친구를 직원으로 올려 월급을 줬다는 말도 있죠. 전세금 명목으로 회사 돈 3억을 보냈다는 의혹입니다.
경찰은 특수상해 등의 혐의로 정식 수사에 착수했죠.
박나래 씨는 SNS를 통해 제 불찰이라 사과했습니다.
그리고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출연 중이던 프로그램들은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.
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경찰 수사 결과가 주목됩니다.